나연님은 눈 뜨는 힘이 매우 좋으셔서 토끼처럼 똘망똘망하고 큰 눈이 귀엽고 발랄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반면 제니님은 반쯤 뜬 듯한 졸린 눈이 고혹적이고 섹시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니님이 눈매 교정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졸린 눈을 갖고 있다고 해도 단점이 아닌 나만의 매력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개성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S청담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준호입니다. 졸리고 개슴츠레해 보이는 눈을 또렷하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눈매교정 수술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도 눈매교정 수술 상담을 받으러 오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간혹 눈매교정 상담을 받는 환자분들이 개슴츠레한 눈을 가진 연예인분들도 눈매교정이 필요한 것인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개슴츠레한 연예인 눈과 또렷한 연예인 눈을 비교하면서 눈매교정을 필요한 경우와 눈매 교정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 대해 설명드릴까 합니다. 먼저 짧은 계란형 얼굴에 사랑스러운 앞광대와 볼살을 갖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눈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나연님과 제니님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나연님은 눈 뜨는 힘이 매우 좋으셔서 토끼처럼 똘망똘망하고 큰 눈이 귀엽고 발랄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반면 제니님은 반쯤 뜬 듯한 졸린 눈이 고혹적이고 섹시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두 분이 비교했을 때는 제니님이 나연님보다 눈 뜨는 힘이 확연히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니님이 눈매 교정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제니님의 눈은 좌우 길이가 매우 길고 얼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눈 뜨는 힘이 약하다고 해서 눈이 작아 보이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눈매 교정으로 눈 뜨는 힘을 강화했을 때는 제니님만의 독보적인 분위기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그룹에 속한 장원영님과 안유진님의 눈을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한눈에 봐도 두 분이 굉장히 상반된 매력을 가진 게 보이시죠? 안유진님의 경우에는 눈이 사방으로 시원하게 튀어 있고 눈 뜨는 힘이 매우 좋으셔서 쌍꺼풀이 얇은데도 눈이 크고 시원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장원영님은 매우 높고 화려한 세미아웃 그리고 아웃라인 쌍꺼풀에 살짝 개슴츠레한 눈을 갖고 계셔서 인형 같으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장원영님의 경우에도 안유진님보다 눈 뜨는 힘이 훨씬 약하시지만 눈매 교정 수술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제니님과 마찬가지로 이미 얼굴과 눈의 조화가 굉장히 좋고 살짝 감긴 듯한 눈이 주는 독특한 분위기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무엇보다 전체적인 얼굴과 균형이 맞고 눈과 안와, 눈썹 사이의 거리가 충분히 넓어서 눈이 작아 보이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남자 연예인분들의 눈을 비교해 볼까 합니다. 먼저 차은우님을 보시면 선명한 눈매가 뭔가 세련되고 뚜렷한 이미지와 어울리고, 그 다음에 이동욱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연 있어 보이는 눈이라고 합니다. 과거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 안와지방이 감소하면서 아이홀이 깊어지면서 안검하수가 발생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슴츠레한 눈이 이동욱님만의 퇴폐적인 분위기와 어울리면서 더 그윽하고 깊어 보입니다. 이렇게 본인이 가진 분위기와 개슴츠레한 눈이 어울린다면 눈 뜨는 힘이 약하다고 해도 눈매 교정 수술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졸린 눈을 갖고 있다고 해도 단점이 아닌 나만의 매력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개성이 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상담할 때 평소에 본인의 스타일이 어떤지에 대해 여쭤보곤 하는데요. 눈화장을 화려하게 하시는 분들은 약간은 졸려 보이면서 화려한 라인이 어울릴 수 있고, 화장을 심하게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뚜렷한 눈이 어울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 자체가 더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되고 싶어하는 눈의 사진을 가져오셔서 상담하신다면 보다 정확한 상담을 할 수 있고, 저도 그에 맞게 눈매 교정이 필요한지 또 필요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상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졸린 눈으로 인해 눈이 답답하고 작아 보이거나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낀다면 눈매 교정 수술을 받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30대 초반 여자 환자분으로 나이보다는 조금 어린 환자분들의 선호 사진을 가져오셔서 되게 두껍고 화려한 세미아웃 이상의 라인을 원하셨던 분입니다. 절개는 원치 않으셨고 자연유착의 수술을 원하셨으며, 진단대로라면 눈매 교정이나 절개를 하셔야 될 뿐인데 졸린 눈이면서도 화려한 라인을 원하셨기 때문에 자연유착으로 되게 두꺼우면서 세미아웃 라인을 수술을 하셨던 분입니다. 약간의 붓기가 빠지면서 환자분이 원하셨던 라인을 잘 자리 잡으셨던 분입니다. 수술 후에도 양쪽 대칭이 잘 맞아가면서 되게 만족했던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환자분이 원하시는 라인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할 때 항상 본인이 원하시는 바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또렷하고 시원한 눈이라고 해도 내 얼굴과 이미지에 어울리지 않는다면 아름다운 눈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눈매 교정 수술을 받을 때는 꼭 정밀한 상담을 통해서 환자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눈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저희 ES청담 성형외과 같은 병원에 내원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ES청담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